재생에너지 없이는 기후위기 대응도 경제의 지속적 발전도 불가능합니다. 특히 높아지는 알이백의 파고에 도저히 맞설 수가 없습니다. 재생에너지를 찾아서 국내 수출 생산기지를 해외로 옮기는 그런 일이 이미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이 발표된 것 같습니다. 재생에너지의 획기적 확대는 환경은 물론 경제 산업의 생존을 위해서 필수 불가결한 일입니다. 우리 시대가 당면한 최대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수립 아닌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을 보면 정말로 걱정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지난 십 차 계획 때 이공삼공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대폭 감축했는데 이건 전 세계적인 조류 추세와도 완전히 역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에 여전히 이공삼공 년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전혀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즉 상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규 원전을 사 기 건설하겠다는 구상도 밝혔습니다. 도무지 납득이 되지가 않습니다. 재생에너지 없이는 기후위기 대응도 경제의 지속적 발전도 불가능합니다. 특히 높아지는 알이백의 파고에 도저히 맞설 수가 없습니다. 재생에너지를 찾아서 국내 수출 기업들이 수출 생산기지를 해외로 옮기는 그런 일이 이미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수출 기업들의 생산기지 해외 이전으로 국내 일자리가 다 사라지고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여지가 없는 그런 때 가서 대책을 세워봐야 이미 늦습니다. 정부는 재생에너지를 대대적으로 확대하는 방향으로 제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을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후위기 대응과 실효적인 에너지 정책 설계를 위해서 기후에너지부 신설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국회 원구성과 관련해서 갑론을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국민의 뜻이고 그리고 기준으로는 헌법과 국회법입니다. 노는 국회가 아니라 일하는 국회가 되어야 됩니다. 또 국정을 책임진 주체는 정부와 여당입니다.
타협을 시도하고 조정을 해보되 타협이 되지 않으면, 합의가 되지 않으면 합의가 될 때까지 무한하게 미룰 것이 아니라 헌법과 국회법 그리고 국민의 뜻에 따라서 다수결 원리로 원구성을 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법대로 신속하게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